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심종섭의 주식의 품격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심종섭 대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하고 SFA 반도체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 ASML 관련해서 지금 삼성과 함께 한국의 1조 R&D 센터를 짓는다. 이거 관련해 가지고 대형주에는 SK하이닉스, 삼성전자, 그 다음에 반도체는 미래반도체, 이수페타시스, 하나마이크론, 그 다음에 전공정에 있어서는 주성 엔지니어링, 원익 IPS, PSK 홀딩스, 유진테크, 그 다음에 NPU 같은 경우에는 제주반도체, SFA 반도체, 어보브 반도체, 퀄리타스 반도체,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뭐 이루 말할 수가 없죠. 그런 테마군들이 좀 움직였습니다. 자, 이전에는 SK향 반도체 관련주들이 움직였다고 하면 지금은 삼성향 반도체 관련주들이 움직이고 있죠. 그리고 삼성향 반도체 관련주들이 움직이고 있는 데에 있어서 분명히 조금 이전과는 좀 다르다. 그리고 반도체를 뭉뚱그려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게 되면 약간은 지금 현재 좀 뭐 수익권에 못 드는 그런 경우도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 종목을 잘 골라야 되기도 하지만은 이 테마군들이 어느 식으로 이 산업군에서 반도체라는 산업군에서 테마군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것을 먼저 빨리 캐치하시고 빨리 움직이셔야 된다는 거죠. 자, 여기에서 예를 들어서 SFA 반도체가 어저께 장대 양봉을 뽑아내면서 거의 25%의 상승을 보였습니다. 자, 그런데 보면은 여기서 보면은 이 전고점들을 다 돌파했어요. 그죠? 전고점들을 쫙 잇고 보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돌파를 했어요. 돌파한 후에 오늘 뭐 0.46%밖에 안 올랐어요. 왜 이거밖에 안 오르지? 의문이 가시죠. 자, 그래서 여러분에게 한 가지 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제가 가장 중요시 생각하는 게 뭐냐면 10가지 매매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는데 매수의 조건이 5가지고 매도의 조건이 5가지입니다. 자, 근데 매수의 조건과 매도의 조건 5가지를 알게 되면 여러분들이 매수 매도를 어디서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게 되고, 그렇게 되면 뭐 혼자서 매매하기가 가장 쉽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매도의 조건 한 가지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도의 조건 한 가지 말씀드리면 일봉의 종가가 21선을 하향 돌파할 때는 무조건적으로 어떻게 한다? 매도한다. 자, 그러면 여기서 보시면 일봉의 종가가 21선 하향 돌파했죠? 그럼 여기서 매도하는 겁니다. 자, 여기서 매도하서 쭉 이어보니까 다 매도의 조건이 성립이 되더라 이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만 뭐 설명이 될 거냐? 그러면 앞쪽으로 한번 가보죠. 앞쪽으로 한번 가보면 여기서 보시면 우리가 여기에서 계속적으로 흐르고 있는 도중에 일봉의 종가가 21선을 하향 돌파할 때 여기죠. 여기에서는 뭐 해야 됩니까? 매도해야 됩니다. 그 다음부터 쭉 빠져 내려가죠. 그죠? 그러면 여기서 매도 안 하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에서는 아예 골을 파고 내려가는 거예요. 그냥 지하로 내려가게 됩니다. 지하로. 그렇기 때문에 매도의 조건 첫 번째를 말씀드린 거 가장 쉬운 매매법 중에 하나입니다. 매도의 조건 첫 번째, 일봉의 종가가 21선을 하향 돌파한다.
여러분께서 지금 현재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중에서 만약에 일봉의 종가가 21선을 하향 돌파하는 그런 종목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다시 한번 보셔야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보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락을 추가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구간에 들어섰을 수도 있다. 이렇게 예상하시고 접근하셔야 된다. 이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그래서 매도의 조건에 대해서는 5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조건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매수의 조건도 5가지가 있는데 여기에서는 매수의 조건에 대해서는 말씀을 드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장대 양봉 매매법을 어떻게 하는지 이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장대 양봉 매매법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자, 그러니까 여기서 집중 또 집중하셔야 됩니다. 왜? 장대 양봉 매매법은 제가 무려 3년에 걸쳐서 만든 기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지금 말씀드리면 한 3분에 걸쳐서 말씀드릴 수 있겠지만 3년의 노고가 녹아있다는 거거든요. 3년의 노고가 녹아있기 때문에 3년의 노고가 녹아있을 만큼 여러분 집중해서 3분 만에 받아가시면 됩니다. 3분 만에 받아가시기 위해서 지금부터 3분 동안만 여러분께서 집중하시면 되겠다. 이 말씀을 드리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 우리가 장대 양봉이잖아요. 장대 양봉이 이렇게 형성이 되면 우리가 3등분을 합니다. 3등분을 하는데 3분의 1, 3분의 2, 그 다음에 여기 밑에가 뭡니까? 시가죠. 시가죠. 시가입니다. 그러면 시가가 3분의 3 이렇게 하죠. 그러면 1이 되겠죠. 자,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장대 양봉을 3등분 하기 위해서 제가 3년이 걸렸습니다. 3년이라는 시간이 걸렸고 여기에서 3등분 하고 난 후에 그 다음에 3등분, 3등분, 3등분 하는 3분의 1, 3분의 1, 3분의 1 이 지점에서 과연 얘들이 뭘 나타내는지 그거에 대해서 연구를 했다는 거죠. 자, 그래서 3분의 1 위 지점에서 계속적으로 조정을 주면서 빠지지 않고 있더라. 장중에 뭐 밑꼬리 달면서 3분의 1을 건들지라도 종가상으로 계속적으로 어떻게든지 지키고 있더라 하면은 얘가 상승의 확률이 얼마가 되더라? 70% 이상이 되더라. 70% 이상이 되더라. 자, 우리가 70%라니까 아니 뭐 별것도 아니네 하실지 모르겠지만 SFA 반도체가 내일 주가가 상승할지 하락할지 여러분께서 어디에 베팅하시겠습니까? 상승의 확률이 50%, 하락의 확률이 50%라는 거예요. 이런데 상승의 확률, 하락의 확률 50%인데 여기는 무려 얼마입니까? 70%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디에 베팅하시겠어요? 70%에 당연히 베팅해야죠. 10%, 1% 더 많은 곳에 베팅을 해야지 나에게 수익을 안겨다 줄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70%에 베팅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3분의 1 위점에서 계속적으로 조정을 주는 거래일이 3에서 5거래일 정도 돼서 계속적으로 조정을 주더라. 그러면 슈팅할 수 있는 기회를 줄 수 있는 게 무려 70에서 80% 상승 확률을 가지고 있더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3분의 1과 3분의 2 지점, 여기가 가장 중요한데 3분의 1과 3분의 2 지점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뭡니까? 3분의 1과 여기 3분의 2 지점이에요. 여기도 또 3등분을 딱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 3분의 2 지점 있죠? 3분의 2 지점이 마지노선입니다. 여기서는 더 이상 빠질래야 빠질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
여기서 빠져버린다? 전체적인 흐름이 무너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3분의 2 지점에서 버틴다? 그러면 다시 한번 슈팅을 줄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 그때는 뭐 장대 양봉을 뽑아내든지 이렇게 하겠죠. 그러면서 다시 한번 회복하는 그런 모습을 보일 겁니다. 자, 그런데 가장 중요한 부분, 시가 부분까지 왔다. 종가가 시가를 지키지 못하고 시가를 하향 돌파한다. 그러면 전체적인 흐름이 완전히 무너졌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때부터는 어떻게 해야 된다? 매도를 해야 된다. 매도를 하고 다시 한번 매수를 할지라도 추가적으로 여기에서는 추가적으로 하락의 폭이 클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무조건적으로 어떻게 된다? 매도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매도해야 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니까 여기에서 장대 양봉일 때는 3분의 3등분을 하고 3등분 후에는 어디 어디에 위치에서 조정을 주는지 그런 부분을 확인하시고 여러분이 접근하시면 되겠다, 이 말씀을 또 드립니다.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자, 여기서 장대 양봉이죠. 장대 양봉이라는 게 뭡니까? 여러분들께서 장대 양봉을 상당히 좋아하죠. 이걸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우리가 신호등을 보고 합니다. 신호등을 보고 하면 빨간불일 때 어떻게 하십니까? 빨간불일 때 우리는 멈춥니다. 가지 않습니다. 그죠? 그렇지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아주 작은 아주 작은 봉일 때는, 양봉일 때는 우리가 뭐 갈 수도 있어요. 갈 수도 있어요. 뭐 깜빡깜빡 할 때나 그때는 막 뛰어가야 되겠죠. 아니면은 뭐 노란불이 켜졌거나 <laughs> 이럴 때는 좀 갈 수 있지만은 우리가 이제 무단횡단을 해야 되지 않겠지만, 그래도 가장 중요한 건 뭡니까? 여기서 우리가 빨간불이 켜졌을 때는 분명히 좌우를 살펴야 됩니다. 그리고 가지 않아야 됩니다. 근데 이 빨간불이 굉장히 크다고 생각해 보세요. 신호등이 굉장히 커서 뭐 예를 들어서 빨간 신호등이 이렇게 돼 있다고 그러죠. 빨간 신호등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점점 점점 줄어드는 거예요. 점점 줄어듭니다. 점점 줄어들면 이렇게 양봉이 이렇게 작을 때는 이제 녹색불이 켜질 테니까 그때는 갈 준비를 하겠죠. 그렇지만 이 위쪽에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갈 준비를 하지 않습니다. 그냥 핸드폰 보고 있겠죠. 핸드폰 보고 뭐 기사를 보고 있다든지 아니면 뭐 웹툰을 보고 있다든지 아니면 뭐 틱톡을 보고 있다든지 유튜브를 보고 있다든지 그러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장대 양봉일 때는 가지 않습니다. 장대 양봉일 때는 여러분이 가고 싶어도 매수하고 싶어도 참으셔야 돼요. 절대적으로 이때는 매수의 버튼을 누르면 내 손목을 잘라야 됩니다. 자르기는 좀 그렇고 내 손목을 뭐 쳐야 됩니다. 절대 매수하시면 안 돼요. 자, 이럴 때 매수하시면 안 되는 거고 장대 양봉일 때는 지켜보시는 겁니다. 오늘 왜 올랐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곱씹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장대 양봉일 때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런 조정이 나온다는 거죠. 물론 개중에는 장대 양봉, 장대 양봉, 장대 양봉이 하고 슈팅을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은 제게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지만 장대 양봉일 때 사서 내가 이렇게 해서 조정을 준다고 했을 때 이 조정을 견디지 못하고 내가 매수했는데 매수하면 떨어지고 내가 매도하면 오르더라. 이게 여기서 반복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 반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 때문에 장대 양봉일 때는 들어가지 않고 지켜보는 거예요. 지켜보는 거고, 그 다음날 예를 들어서 조정을 줄 때 그때 서서히 어떤 식으로 한다고요? 그때는 서서히 분할 매수로 들어가는 겁니다. 자, 장대 양봉, 장대 양봉, 장대 양봉 이를 뽑아낼 때도 이 두 번째 장대 양봉일 때는 분명히 오전에 조정을 줍니다. 이 조정을 줄 때, 야, 조정을 준다. 조정을 주니까 나는 여기서 어떻게 된다? 아, 조금 들어가 볼까? 왜? 3분의 1 지점 위에서 분명히 놓을 수 있다. 이런 가정하에서 들어가는 거지, 여기 3분의 1 지점을 하향 돌파하는 그런 흐름이 나온다고 하면 분할 매수로 해서 어떻게든지 빠져나갈 구멍을 찾아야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여기에서는 어떻게 된다? 3등분을 한 후에 기다리는 겁니다. 기다리면서 조정을 기다리는 거죠. 자, 그러면 일시적으로 예를 한번 들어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장대 양봉이 나왔죠. 그죠? 여기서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장대 양봉이 딱 해서 3등분을 딱 했더니 아, 위에서 놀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슈팅을 주죠. 슈팅을 주면서 상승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다른 것도 한번 볼까요? 다른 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다른 것도 한번 쭉 보면은 여기서 한번 보죠. 여기서 한번 장대 양봉이 나왔죠. 여기서 장대 양봉이 나왔는데 장대 양봉이 나와서 이렇게 쭉 올라가는데 올라가다가 떨어졌습니다. 자, 이거 장대 음봉이죠. 장대 음봉인데 시가를 깨고 내려갔습니다. 종가도 시가를 깨고 내려갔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됩니까? 추가적인 하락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장대 양봉이 생기게 되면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장대 양봉이 있고 여기서 장대 양봉이 있고 여기서 장대 양봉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장대 양봉이 여기까지만, 그 다음 장대 양봉 생길 때까지만 얘가 여기에다가 영향을 주는 거고, 장대 양봉이 새로 생기게 되면 그 다음에 이 장대 양봉은 효과가 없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 장대 양봉이 그 다음 장대 양봉이 생길 때까지 영향을 주고, 그 다음에 장대 양봉이 생기게 되면 그 다음에 여기서는 효과가 없어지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장대 양봉이 생겼다고 해서 이 장대 양봉을 끝까지 가지고 간다? 절대 그것은 안 맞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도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왔어요. 좀 크게 볼까요? 이 장대 양봉이 나왔어요. 장대 양봉이 나왔는데 여기서 3등분을 하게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되더라. 아직까지는 지키고 있는 모습이 보이더라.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분할 매수로 한번 들어가 볼까? 분할 매수로 한 내가 예를 들어 1,000만 들어간다. 1,000만 들어가면 오늘 한 150만 원 정도 한번 슛 넣어보는 거예요. 시장 넣어봐서 좀 기다리는 거죠. 자, 기다렸다가 내일 슈팅을 주면은 그것만 <laughs> 먹게 되는 거고, 아니다. 내일 예를 들어 조정을 하면 더 준다. 그러면 내가 1,000만 정도 사기로 했는데 그러면 또 이번에도 한 150만 원 정도? 3분의 1 지점은 계속적으로 지키고 있더라. 그리고 3분의 1 지점은 내려가려고 생각도 안 하더라. 그러면 무조건적으로 어떻게 됩니까? 조금 더 집어넣으면 됩니다. 150, 150, 150, 150 이렇게 넣으면서 여러분들이 분할 매수로 들어가면 됩니다.
보통 3에서 5거래일 정도 조정을 주는 경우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거의 5거래일 정도 준다고 생각하고 나누기 5를 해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면 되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보면은 지금 현재 전고점을 다 돌파했죠. 전고점을 다 돌파하고 난 후에 지금 조정을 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장대 양봉일 때는 조정을 줄 수밖에 없다더라. 그리고 전고점이 여기 딱 위치해 있잖아요. 전고점이 얼마입니까? 7,000원대 전고점이 딱 위치해 있는 거예요. 전고점이 여기 위치해 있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 2022년 지금 3월달과 5월달이잖아요. 이때 거의 3, 4, 5월달에 고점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왔습니다. 그러면 지금 얼마입니까? 1년, 2년이 다 돼가고 있어요. 2년이 다 돼가고 있는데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은 여기까지 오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무조건적으로 매도를 하고 싶은 마음이 간절하겠죠. 여러분 같은 경우도 안 그러겠습니까? 여러분들이 2022년 2월 달에 매수를 딱 하고 기다렸는데 계속적으로 빠지는 거예요. 계속적으로 빠지면서 뭐 저점을 3685까지 찍었어요. 거의 반토막이 나다시피 찍었습니다. 징글징글하죠. 중간에 내가 물타기를 하고 따라 내려왔을지라도 이 단가를 맞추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매도를 못 하겠어요. 매도를 못 하기 때문에 여기서 계속적으로 매도를 하고 싶은데 매도를 못 하는데 한번 쭉 올라와서 이렇게 조정을 줍니다. 박스권에서 움직이면서 조정을 줘요. 답답하죠. 답답한데 아, 이때 갑자기 뭐 테마를 받으면서 슈팅을 주는 거예요. 슈팅을 주게 되면 야, 이제는 여기서 물타기를 해서 내 단가가 이 정도 된다. 아니면은 나 물타기 안 했다 하면은 이 고점까지 다 올라왔잖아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어요? 무조건적으로 매도를 하겠죠. 더 추가적으로 기다리겠습니까? 다시 얘가 빠지면 어떻게 할 겁니까? 그죠? 다시 한번 빠지면 어떻게 할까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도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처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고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여기서 물량을 털려고 할 것이고 이 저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조금 더 가지고 갈 거예요. 왜? 장대 양봉일 때는 개인 투자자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거든요. 왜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들어갑니까? 장대 양봉이 생기게 되면 그 다음에 장대 양봉이 또 생기고 장대 양봉이 또 생기고 하는 이런 학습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런 학습 효과가 있고 지금 현재 테마를 탔기 때문에 분명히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여러분들이 접근하실지 모르겠지만 장대 양봉이 나오게 되면 분명히 조정을 주는 그런 구간이 있어야지만이 추가적인 상승을 볼 수 있다. 근데 여기에서 전고점에 있던 이런 물량들은 어느 정도 소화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분명히 조정을 줄 수밖에 없는 구간이다. 그래서 조정을 준다는 것은 뭡니까? 첫 번째, 장대 양봉에 들어왔던 물량들도 어느 정도는 떨궈내고 가야 되고, 그 다음에 전고점에 있던 물량들도 어느 정도 소화를 하고 가야 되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조정을 주는 게 어떻다? 당연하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당연한 조정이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뭐 두려워하거나 그러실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매수하실 때도 분명히 장대 양봉이 생긴 다음에 조정을 줄 때 과연 전고점이 어느 정도의 위치에 있는지 그것도 확인하시면서 매수를 하시는 게 맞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SFA 반도체는 앞으로 지금 현재 어떻게든지 뭐 삼성 그리고 ASML 관련해 가지고 어떤 테마들이 계속적으로 형성이 될 것이고 그런 형성이 되고 어느 정도 좀 진행이 되고 반도체가 지금 전체적으로 힘을 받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여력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생각을 하지만 분명히 여기에서 조정을 줄 때 여기서 3분의 1 지점을 깨고 내려가는지 안 깨고 내려가는지 그것은 분명히 확인하셔야 된다 이 말씀 드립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여기에서 3등분을 한다고 말씀드렸죠. 이 정도 3등분을 이렇게 하게 되면 이 3등분 3분의 1 위점에서 계속적으로 어떤 식으로든지 종가를 형성하고 움직인다고 하면 분명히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도 지금 어제 종가 위에서 지금 끝냈거든요. 그러면 내일 같은 경우에 모레 같은 경우에도 내일 같은 경우에 모레 같은 경우에도 그런 식으로 움직임이 있다고 하면 분명히 추가적인 상승을 보일 수 있는 그런 구간에 들어섰다고 말씀드립니다. 그러나 여기서 3분의 1점을 깨고 내려온다. 그러면은 어느 정도는 손절도 생각하셔야 되는 그런 구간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방향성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어요. 방향성이 정해지지 않았지만 3분의 1 위 지점에서 계속적으로 조정을 준다고 하면 여러 번에 말씀드린 대로 70% 이상의 상승의 확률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여러분께서 접근하시면 되겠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철저하게 분할 매수로 들어가셔야지, 신규 매수하실 분들은 분할 매수로 들어가셔야지 여기에서 한 번에 몽땅몽땅 퉁퉁하고 매수하시면 절대 안 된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장대 양봉에서 매수하셨던 분들도 분명히 제가 말씀드린 대로 장대 양봉 매매법에 맞춰서 여러분께서 매매하시게 되면 분명히 여기에서는 충분한 수익을 만드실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